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내장의 그런 기능들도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영양분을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는 능력도 이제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하는 방법은 이제 생즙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즙의 재료로 밀순과 비트, 그 다음에 샐러리즙을 추천하게 됩니다. 뭐, 물론 이제 다른 좋은 재료들이 있는데 일단 주된 재료는 이제 세 가지를 권하게 됩니다. 저녁을 먹을 때는 원칙적으로 아무리 좋은 탄수화물, 현미 같은 것이라도 절대 먹지 말고 이러한 히포크라테스 수프와 야채 생즙, 이것이 굉장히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녁을 먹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공복 기간을 굉장히 길게 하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췌장을 쉬게 만드는 것이 식이요법의 핵심입니다.